3,000원에 속이 확 풀리는 맛. 고기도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맛있다고요? 3,000원 버섯 육개장 레시피 알려드릴 테니 일단 저장 go go go. 먼저 대파 한 줄을 크게 썰어주고 팽이버섯 반 개와 느타리버섯 한 줌을 쭉쭉 찢어 손질해주세요. 메인 재료는 대파, 팽이버섯, 느타리버섯만 들어가요. 냄비에 다진 마늘 1큰술, 고춧가루 2큰술, 식용유 1큰술 반을 넣고 볶다가 대파를 넣고 기름을 내줄게요. 이제 물 2컵을 넣고 느타리버섯과 팽이버섯을 넣어주고 사골 육수 코인 2개, 참치액 1큰술, 국간장 1큰술을 넣고 팔팔 끓여줄게요. 국물이 끓으면 계란 1개를 넣고 잘 섞어주면 완성! 고기가 들어가지 않아 국물이 깔끔해서 진짜 진짜 맛있어요. 3,000원 버섯 육개장 레시피가 마음에 드셨으면 팔로우 go go go. 영자 언니 유튜브 보다가 빗썰기 소고기 뭇국 얼큰하게 끓이는 거 보고 바로 따라해봤어요. 얼큰 칼칼한 국물 한입 하면 추워진 요즘 날씨에 감기 시달리는 분들 감기 싹 날려줄 맛이에요. 먼저 영자 언니가 콩나물 머리를 다 따서 쓰시더라고요. 저는 따긴 했는데 이건 귀찮으면 패스. 대망의 무, 저 이거 하려고 칼 갈았어요. 딱 들고 얇게 빗썰기 해주는데 약간 연필 깎듯이 하면 되더라고요. 약 300g 정도 썬 것 같아요. 팬에 고소한 들기름 넣고 예열한 뒤 국거리용 소고기 넣고 중불로 달달 볶아주세요. 국간장 4스푼 넣고 썰어둔 무같이 넣어 달달 볶아줄게요. 여기에 고춧가루 듬뿍 넣고 달달 볶아주세요. 물 넣고 소고기와 무에서 엑기스가 잘 뽑아져 나오도록 뭉근하게 끓여주세요. 충분히 끓였을 때 다진 마늘과 굵은 소금으로 나머지 간 맞춰주고 준비해둔 채소 몽땅 넣어 한 소끔 끓여주면 완성! 얼큰하면서 감칠맛 올라오고 뒷맛은 깔끔하게 끝나는 게 진짜 맛있네요. 올겨울에 이 뭇국 정말 많이 해먹을 것 같아요. 쿡쿡. 어렸을 적부터 저희 집 단골 반찬 메뉴는 바로 푹 익은 총각무를 매콤하게 지져먹는 것이었어요. 보통 총각무는 빨간 거 씻어내고 들기름에 지지는데 우리 집은 완전 반대예요. 먼저 총각무 큰 거 2개 먹기 좋게 잘라서 뚝배기에 넣어주세요. 여기서 포인트! 총각 김치 국물 넣어줄게요. 제가 총각무 담글 때 국물 자작해 하는 이유예요. 들기름 대신 참기름과 식용유, 다진 마늘, 고춧가루, 올리고당 넣고 그리곤 센 불에 먼저 달달 볶다가 양념이 고루 섞였을 때 불은 꼭 약불로 줄여서 뭉근하게 시간을 들여서 지져줘야 해요. 자칫 센 불로 했다가 바닥이 타면 그 탄맛이 총각무에 다 배기 때문에 불 조절이 관건이에요. 먹음직스럽게 익어가는 총각무. 10분쯤 되면 무에 양념이 깊게 배인 것이 점점 보일 거예요. 시간을 들여서 뭉근하게 지져줘야 진짜 맛있는 총각무지짐이 완성돼요. 저에겐 소울푸드인 이 총각무지짐은 다른 반찬 필요 없이 이 양념 한 숟갈을 흰밥에 올려 비벼 무 한 조각 올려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쿡쿡. 엄마가 아빠 술 마신 다음날 해장템으로 끓여주던 이 계란탕. 엄마 레시피에 이거 하나 추가했더니 인생탕 됐어요. 해장도 되고 반찬도 책임지는 얼큰 계란탕 바로 갈게요. 계란 4알 톡톡 풀어두고 당면 미리 불려둘게요. 여기서 킥포인트. 달궈진 팬에 고추기름, 송송 썬 대파와 다진 마늘 2스푼 넣고 먼저 볶아줄게요. 고추기름에 볶으면 육수 없어도 국물이 깊어져요. 이제 물 1리터 넣고 국간장이랑 참치액 한 스푼씩 휘릭. 간은 내 입맛대로 알아서 조절해줘요.
끓기 시작하면 불린 당면 투하. 청양고추 하나 송송 썰어 넣고 고춧가루 한 스푼 넣으면 국물이 말해요. 인생탕 되실게요. 다시 한 소끔 끓인 뒤 계란물 휙 둘러주면 끝. 절대 섞지 마세요. 섞으면 탁해지고 멘탈도 같이 무너져요. 국물 한 입에 속 풀리고 스트레스 싹. 또 분량도 안 나오는 요리 해버렸네요. 반찬 없이도 이거 하나면 밥 한 공기 뚝딱. 해장부터 한 끼까지 든든하고 얼큰한 계란탕 저장 쿡 해두세요. 쿡쿡.